이십칠 일 정치권에 따르면 홍영표 의원이 현역 의원 평가하위 십 퍼센트를 통보받았다고 합니다. 홍영표 의원은 이날 열린 의원총회에서 중앙당 통보에 강하게 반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커뮤니티에 나온 당시 의원총회에서 있었던 홍영표의 발언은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표현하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면전에 두고 남의 가죽 그렇게 벗기다간 자기 손도 피칠갑 될 것이라는 등의 막장 발언을 일삼았고 심지어 말리는 동료 의원들에게도 욕까지 했다고 합니다. 정말 어떻게 이런 사람이 사선이나 할 수가 있었는지 참 부끄럽습니다. 컷오프가 됐으니 이제 마음대로 행동하고 말하겠다 이런 뜻인가요? 또한 이낙연의 오른팔인 설훈 역시 의총에서 마지막 고별사를 남기고 내일 오전 아홉 시에 기자회견을 끝으로 탈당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변화로 보아 민주당의 시스템 공천이 저절로 수박들을 다 걸러주고 있어서 박수를 안 칠래야 안 칠 수가 없습니다. 한편 갑자기 민주당 최고위를 사퇴한 고민정 의원에 대해 김용민 의원이 한마디 하는데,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사퇴를 어, 함부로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자신의 정치적인 어, 명운을 걸면서 하는 일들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려면 뭐 다른 것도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정치 영역에서는 명분이 되게 중요해요.
네.
이 사퇴할 때의 명분. 어, 그런데 지금 사퇴 명분이 사실은 어, 좀 그 선뜻 납득이 좀 잘 안 되는 것들이 있고 어, 약간 좀 감정적인 결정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사퇴하면서 어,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아, 나보고 사퇴, 그러니까 안 나올 거면 사퇴하라고 얘기해서 내가 사퇴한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게 아마 오늘 정성호 의원이 인터뷰에서 그런 비슷한 취지로 뭐 얘기했던 것 같고, 어제 오늘 그 에스엔에스들에 보면은 온라인에서 그 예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그 당시 이종걸 원내대표에게 아, 참석 안 할 거면 사퇴하는 게 마땅하다라고 얘기했던 것들이 계속 이제 막 돌았잖아요.
<laughs> 네. 사퇴라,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사퇴 압박을 사실상 받은 건데, 그 사퇴 압박을 받았으니까 내가 사퇴할게 이렇게 대응하는 것은 어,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정치인으로서는 약간 좀 부족한 대응처럼 보였거든요.
그리고 많은 당원과 지지자들이 실망한 부분은 본인의 정치적 입장 때문에 정당의 최고위원으로 당원과 지지자들이 선택한 거잖아요.
네,
당의 일을 개인적 감정으로 처리하는 것이 과연 최고위원으로서의 사명감과 책임감 있는 정치인인가 이런 의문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런.
네, 그렇습니다. 한편 오늘 입에 담지 못할 막말을 한 의원이 있는 반면 좋은 모습을 보인 의원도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인재근 의원인데요. 이번 총선에서 도봉갑 지역인 인재근 의원이 불출마 선언을 하면서 민주당 후보로는 안귀령 상근부대변인이 전략공천으로 후보가 됐습니다. 따라서 인재근 의원이 안귀령과 같이 의총에 들어서는 장면이 포착이 되었고, 인재근 의원은 의총에서 말하길 맨 처음부터 연고 있는 사람이 어딨나, 지역엔 다 처음이지 이제 젊은 세대로 교체해야지요라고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앞서 말한 홍영표 의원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물러나더라도 끝까지 후임에게 크게 밀어주시고 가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 보입니다. 어서 이 같은 문화가 빨리 정착이 돼야 한다고 봅니다. 하물며 현재 커뮤니티에서는 진성준 의원이 쓴 기고문이 화제입니다. 요약해서 정리해보면 의정활동 평가 결과 하위 이십 퍼센트에 포함된 국회의원들이 거세게 항의하고 있는데, 대부분 의원들은 회의 출석과 지역구 의정보고, 법률안 발의 등 이 부분에서는 편차가 크지 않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당원과 유권자의 평가입니다. 민주당은 당원과 유권자들에 대한 여론조사를 통해 활동을 평가하고 반영하는데 그 비율이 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권리당원이 이백오십만 명입니다. 당 차원에서 대중의 정치 참여를 적극 장려해왔고, 갈수록 대의민주주의는 대중의 정치 참여 의지에 부딪혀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당원과 지지자들이 대표적인 국회의원을 향해 자신의 생각을 강하게 요구하고 관철하려 하기 시작했습니다. 때문에 국회의원들은 당원의 총의로 공천을 받고 주권자를 대표하도록 권한을 위임받은 존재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점점 강력해지고 있는 대중의 정치 참여 의지를 어떻게 수렴하고 반영할지, 이것이 바로 문제의 핵심이자 우리 모두의 숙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정말 분석이 탁월한데요. 진성준 의원이 지지자들의 마음을 잘 알고 대변하는 글을 썼습니다. 다른 의원들도 진성준 의원의 기고문을 보고 많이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말씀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